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7일 목요일 백브리핑 시시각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금융시장 상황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2300선 아래로 떨어졌던 코스피는 장 초반 1%대 강세를 보이면서 2300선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환율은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서 등락을 거듭하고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손석우 기자.
네, 손석우입니다.
네, 코스피 일단 얼마나 회복됐습니까?
네, 오전 11시 20분 기준 코스피는 38.68포인트 1.67% 상승한 2330.37포인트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장 개장 직후에 17포인트가 오르며 단숨에 2300선을 회복했습니다. 이후 상승폭을 조금씩 확대해가며 2330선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주식을 대량으로 팔아치운 외국인이 오늘은 1,000억 원 이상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개인만이 나홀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10개 종목 가운데 LG에너지솔루션과 카카오를 제외한 전 종목이 빨간불을 켜고 있습니다. 오늘 실적을 발표한 삼성전자는 현재 2%대 강세를 보이며 5만 8천 원 선을 회복했습니다. 코스닥도 10.16포인트 오르며 754.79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외환시장으로 좀 가보죠. 현재 환율이 어떻습니까?
원달러 환율은 불안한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전 11시 20분 기준 원달러 환율은 50전 하락한 1,305원 70전입니다. 이 강달러에 대한 경계심이 여전한 가운데 외환 당국의 개입 등 다양한 변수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밤사이 뉴욕 증시는 상승 마감을 했죠.
네, 다우지수는 어제보다 69.86포인트 오른 31,037.68, S&P 500 지수는 13.69포인트 상승한 3,845.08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나스닥도 39.61포인트 오른 11,361.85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시각으로 오늘 새벽에 연준의 FOMC 의사록이 공개됐는데요. 높은 인플레이션에 강력한 긴축으로 대응하겠다는 연준의 의지가 재확인되면서 예상과 대체로 부합했다는 점에서 시장은 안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SBSBiz 손석우입니다.